전국에 계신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내스포츠의 유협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LG 트윈스 대 롯데 자이언츠의 경기 실황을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부산 사직운동장입니다.
1번 타자 쇼스탑 유지현.
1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던졌습니다. 헛스윙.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2번 타자 레프트필더 김재현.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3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3번 타자 센터필더 이병규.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
1번 타자 센터필더 김대익.
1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우익수 잡아서 2루타.
2번 타자 레프트필더 김응국.
무사 주자 2루 상황. 투수 아주 어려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제2구 볼. 볼카운트 2볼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 3볼입니다. 던졌습니다. 볼. 타자 1루까지 진출합니다.
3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박정태.
무사 주자는 1, 2루 황금 쳤습니다. 큽니다. 좌익수 쪽 아웃. 3루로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마해영.
원아웃에 주자는 1, 2루 황금 찬스입니다. 아웃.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3루로 송구.
5번 타자 캐쳐 임수혁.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쳤습니다. 유격수 앞 땅볼 아웃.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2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헛스윙. 볼카운트는 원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5번 타자 라이트 필더 심재학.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는 원스트라이크 원볼. 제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6번 타자 캐쳐 김동수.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6번 타자 지명타자.
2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2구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잡아서 1루 송구 안타.
에라!
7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공필성.
무사 주자 1루 상황 쳤습니다. 중견수 키를 넘깁니다. 중견수 잡아서 안타!
8번 타자 라이트 필더 유필선.
무사 주자는 1, 3루 황금 찬스입니다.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 카운트 원볼입니다. 제 2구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신중한 모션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제 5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3루수 아웃.
9번 타자 쇼스탑 김민재.
원아웃에 주자는 1, 3루. 투수 아주 어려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좌익수 키를 넘깁니다. 중견수 잡아서 2루타.
1번 타자 센터필더 김대익.
원아웃에 주자는 2, 3루 황금 찬스입니다. 제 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투수 앞 땅볼 1루 송구 아웃. 호구를 송구합니다.
2번 타자 레프트필더 김응국.
투아웃에 주자 3루 상황. 투수 아주 어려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제 2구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7번 타자 지명타자 김선진.
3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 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3루수 잡아서 아웃.
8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신국환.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볼 빠집니다. 중견수 잡아서 안타!
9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이종열.
원아웃에 주자 1루 상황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헛스윙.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 아웃!
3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박정태.
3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좌익수 잡아서 안타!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마해영.
무사 주자 1루 상황 볼, 볼카운트 원볼입니다. 제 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 2루에 송구.
5번 타자 캐쳐 임수혁.
원아웃에 주자 1루 상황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내야에 높이 떴습니다. 아웃! 2루에 송구.
6번 타자 지명타자.
투아웃에 주자 1루 상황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쪽 아웃!
1번 타자 쇼스탑 유지현.
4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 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제 3구 헛스윙. 볼카운트 2스트라이크 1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2번 타자 레프트필더 김재현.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제 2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3번 타자 센터필더 이병규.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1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헛스윙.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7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공필성.
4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잡아서 안타!
8번 타자 라이트필더 유필선.
무사 주자 1 쳤습니다. 큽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
9번 타자 쇼스탑 김민재.
원아웃에 주자 1루 상황 쳤습니다. 큽니다. 아웃!
1번 타자 센터필더 김대익.
투아웃에 주자 1루 상황 쳤습니다.
아웃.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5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볼, 볼카운트 원볼입니다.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던졌습니다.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넘어갈 듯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쭉쭉 뻗습니다. 홈런이냐 홈런입니다. 홈런 솔로 홈런.
5번 타자 라이트 필더 심재학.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헛스윙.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6번 타자 캐쳐 김동수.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7번 타자 지명타자 김선진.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2번 타자 레프트 필더 김응국.
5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중견수 플라이 아웃.
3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박정태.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헛스윙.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헛스윙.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좌익수 잡아서 2루에 송구 2루타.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마해영.
원아웃에 주자 2루 상황. 황금 찬스입니다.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앞 땅볼 아웃.
세이프.
5번 타자 캐쳐 임수혁.
투아웃에 주자 3루 상황. 좋은 찬스를 맞고 있습니다. 아웃.
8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신국환.
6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2구 던졌습니다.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는 1 스트라이크 1볼. 제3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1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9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이종열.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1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던졌습니다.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는 1 스트라이크 1볼. 제3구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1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1번 타자 쇼스탑 유지현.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쳤습니다. 좌익수 키를 넘깁니다. 중견수 잡아서 2루에 송구, 2루에 송구, 놓쳤습니다.
2번 타자 레프트 필더 김재현.
투아웃에 주자 3루 상황. 투수 어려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안타 한 방이면 동점 상황입니다. 제2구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는 1 스트라이크 1볼. 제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플라이 아웃.
6번 타자 지명타자.
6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우익수 플라이 아웃.
LG 트윈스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피처 최창호.
원아웃에 주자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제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플라이 아웃.
8번 타자 라이트 필더 유필선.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8번 타자 라이트 필더 손동일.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쪽 플라이 아웃.
3번 타자 센터필더 이병규.
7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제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4번 타자 first baseman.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넘어갈 듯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쭉쭉 뻗습니다. 홈런이냐 홈런입니다. 홈런 동점 솔로 홈런.
LG 트윈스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5번 타자 라이트 필더 주인성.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6번 타자 캐쳐 김동수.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쳤습니다. 3루수 파울입니다. 3루수 잡아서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제 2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앞에 또 아웃.
9번 타자 쇼스탑 김민재.
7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아웃.
1번 타자 센터필더 김대익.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
2번 타자 레프트필더. 롯데 자이언츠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2번 타자 레프트필더 박지철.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제 2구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1루수 아웃.
7번 타자 라이트 필더 김선진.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좌익수 앞에 안타. 좌익수 잡아서 안타.
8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신국환.
무사 주자 1루 상황. 볼. 볼카운트 원볼입니다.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투수 신중한 모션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LG 트윈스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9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안재만.
원아웃에 주자 1루 상황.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제 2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3루수 앞 땅볼 아웃 아웃.
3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박정태.
8회 말 롯데 자이언츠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파울입니다. 제 2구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우익수 아웃.
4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마해영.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제 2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우익수 아웃.
5번 타자 캐쳐 임수혁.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쳤습니다. 중견수 잡아서 1루 송구 안타.
6번 타자 지명타자.
투아웃에 주자 1루 상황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 원볼입니다. 제 2구 쳤습니다. 우익수 플라이 아웃.
1번 타자 쇼스탑 유지현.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무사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LG 트윈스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2번 타자 레프트 필더 동봉철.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제 2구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LG 트윈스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3번 타자 센터필더 박준태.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제 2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제 3구 볼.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삼진아웃.
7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공필성.
9회 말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무사 주자 없는 가운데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3구 던졌습니다. 볼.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투볼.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헛스윙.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투볼입니다. 제5구 투수 와인드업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놓쳤습니다. 우익 잡아서 에러!
8번 타자 라이트 필더 손동일.
무사 주자 1루 상황. 볼. 잘 고르고 있는 타자입니다. 볼카운트 원볼입니다. 제2구 볼. 볼카운트 투볼입니다. 제3구 투수 신중한 모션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투볼. 투수 신중한 모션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제5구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중견수 잡아서 2루타.
9번 타자
타임.
롯데 자이언츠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9번 타자 shortstop 더그 브래디.
무사 주자는 2, 3루 투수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와 포수 신중하게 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제2구 스윙 맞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3구 던졌습니다. 3구 삼진.
LG 트윈스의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피처 송유석.
원아웃에 주자는 2, 3루 황금 찬스입니다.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아웃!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3루로 송구.